하나님 말씀 시편 백 편입니다. 사 절 한 절 말씀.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아멘.
아멘. 오늘의 시편 기자의 고백을 통해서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감사는 감사함으로 살아간다라는 얘기죠. 여호와의 궁정, 곧 우리가 소망하고 우리가 마음에 두고 있는 그 하늘나라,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나서 우리의 처소, 우리들이 있을 영원한 생명을 누릴 그 처소를 준비해야 되는 그곳, 그곳에서 오늘 시편 기자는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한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감사는 감사를 않는다라는 거고, 감사하지 못하면 감사는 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믿음의 능력 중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저는 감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 없는 믿음은 헛되고 어리석고 미련한다고 저는 말할 수 있습니다. 어찌 그럴 수 있을까? 지금의 나의 모든 삶은 주님께서 주장하시고 그분께서 이끄시고 보호하시고 신실함으로 당신의 사랑으로 베풀어 주시고 있는, 그래서 허락된 그 사실, 그 사건, 그 모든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진, 그가 가진 모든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그분은 악이 없으시다. 오직 선이시다. 그것도 최고의 선이다. 그러므로 그분이 하시는 일에 감사하지 않는다는 것은 믿음이 없다 할 수도 있다, 그 말씀입니다. 저 감사는 믿음의 능력이다. 그러므로 의인은 감사할 만한 사실 사건을 찾는 자가 아닙니다. 어떠한 사실 사건을 찾아 감사할 일이 있어서 감사하는 자가 아니라 모든 사실 사건, 그 모든 일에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
아멘.
이것이 의인의 모습이죠. 그래서 믿음의 능력이다. 자, 내가 허락한, 내게 허락하시고 있는 모든 사실 사건 속에서 그 사실이, 그 사건이 어떤지는 모르지만 주님 감사합니다 라는 이 감사의 고백은 누구나 말로 할 수 있으면 아무나 하지 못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말을 누가 못하겠습니까? 그러나 내게 모든 일에 할 수 있는 자는 아무나 하지 못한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주님 감사합니다. 어쩌면 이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처음에 주님을 만났을 때를 기억해 보면 주님의 그 사랑과 그 은혜가 확실히 무엇인지는 정확히 논리적으로 알 수는 없지만 그 말할 수 없는 기쁨, 멈추지 않는 울음, 눈물 뭐 이런 게 막 솟아나잖아요. 그때가 있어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됩니다. 근데요, 인간은 연약하고 부족하고 넘어지기 쉬운 악의 타락의 흔적을 가진 오염된 자입니다. 그래서 감사를 누구나 한다고 할 수 있지만 아무도 못하는 이유는 뭐냐면, 처음에 주님을 만났으니 감사하지만 그 주님을 만나 했던 생활이 반복된다면 감사가 나오지 않아요. 왜냐하면 반복된다는 것은 당연히 여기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현실 속에서도 가장 최근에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가 뭐 그런 얘기 많이 하죠. 평범한 것이 감사하다, 이렇게 기적이다 라고 말을 하는데도 그게 그렇게 크게 와닿진 않았지만 이번에 이천십구 년에부터 시작된 코로나로 인해서 얼마나 세상이 다 뒤집혀지고 문화도 바뀌고 아주 뭐 정치고 뭐고 싹 바뀌어버렸어요. 그래서 평범한 거, 당연하다고 생기는 그러한 것들, 반복되는 일들이 감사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됐잖아요. 내일은 늘 우리가 오늘 지나면 만나게 됩니다. 물론 내일이 없는, 못 만나는 분도 계세요. 뭐 질병에 의해, 병으로 인해 선고받은 자들은 내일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평상시 모든 일반적으로 내일은 오늘이 지나면 만나잖아요. 그래서 내일의 스케줄도 있게 되고 약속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내일은 당연한 걸로 여기고 있는 거죠. 근데 솔직히 내일은 기적 같은 날이거든요.
아버지.
그래서 오늘 감사하는 날이에요.
내일을 만난다. 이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하게 되면 오늘이 감사하지 않아요. 내일이 더 좋은 날이 기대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일 더 좋아지면 감사하지. 근데 반복되거든, 이게 똑같게. 그러면 감사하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감사하는 자가 감사의 능력이 있는 것이다. 그리고 여러분, 감사의 반대말이 뭐, 뭐라고 생각합니까? 우리는 뭐 감사하지 않는 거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감사의 반대는 당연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아, 그건 당연하잖아. 우리가 일상이 당연하면 평범하니까 감사가 안 나오는 거거든요. 어제로 오늘이 왔고 오늘이 지나면 내일이 온다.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이게 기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정말 정말 눈곱만큼 많은 분만 있을 거예요. 성경에서 그래서 우리에게 감사가 믿음의 능력임을 알려줍니다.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고.
아멘.
범사입니다. 평범한 일, 모든 일, 이렇게 시작하면. 그러니까 내게 일어나는 그 모든 일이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의인은 오늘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어제도 감사했는데 그래서 오늘을 기대했어요. 근데 어제와 오늘이 별 다를 바 없는 일들이 있거나 어쩌면 오늘이 더 슬픈 일, 힘든 일, 어처구니 없는 일이 발생할지라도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성경은. 왜죠? 의인이기 때문에. 이? 음, 무조건 교회 다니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져서 감사할 거리를 찾아 감사하면 그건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일하시는 것을 믿는 의인은 사실 사건이 어떨지라도 감사할 수 있는 거죠. 성경은 그래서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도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고 나면 가만히 묵상해 보면 지금까지 지내온 거 주님의 은혜라. 이런 고백을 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 오늘이 감사하구나.
그렇게 되는 겁니다. 오늘의 이 사건이, 오늘의 이 사실이, 내게 있는 이 모든 일이, 내게 만나는 모든 사람들, 내게 일어나는 모든 것들이 감사할 일이구나. 왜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무슨 일을 하신다고요? 구원의 역사, 하늘의 소망을 가진 자의 사람이 온전해져서 온전한 나라, 그 나라의 주님과 더불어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시고 고치시고 싸매시는 그분의 일하심을 믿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감사는 믿음의 능력임을 우리는 잊지 마시고, 어제 감사했던 그 일들을 찾으려 하지 마시고 오늘, 오늘 주어진 일에, 허락받은 그 일에 감사하며 오늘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손길을 사모하며 감사하는 믿음의 능력자로 오늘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살아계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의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감사할 만한 사실을 찾는 자가 아니라 모든 사실에 감사하는 자가 되기를 소망하오니 오늘도 붙잡아 주시고 고쳐주시고 싸매 주셔서 주님의 생각과 평안으로 감사의 능력자가, 믿음의 능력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살아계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